네, 그러면 이제 제 주변에서는 다니고 있는 교회 설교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교회 설교를 듣거나 재밌는 설교, 좀 자기한테 맞는 설교를 이렇게 따라다니는 그런 방랑자들이 있는데 이게 맞는 건지.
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우선 그분이 어떻게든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그 마음은 참 좋은데 정말 신앙적으로 신앙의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만약에 그 정도라면 신앙이 잘 자랄 수 있을지 한번 더 고민해 보고 또는 신앙의 자리를 옮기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과감하게 들어요.
설교를 쫓아서 교회를 옮겨 다니는 방랑자들이 많아요. 근데 이제 그분들이 한 교회에서 평균 3년 이상 버티질 못해요.
맞아, 그렇죠.
왜냐하면 아무리 달변의 설교, 좋은 설교를 들어도 3년 정도, 3년은 긴 거죠, 사실은. 한 1년 정도만 설교를 들어도 지루하다는 느낌을 누구나 쉽게 받거든요. 근데 이제 아까 설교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도 제가 얘기를 드렸던 부분 연결을 좀 하자면, 설교가는 자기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그걸 고려하면서 설교를 짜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만나는 작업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서 쉽게 만나는 설교는 그 과정이 없다는 거예요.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엄마가 해주는 밥을 영양소를 다 갖춰서 아침에 뭐 먹었으니까 저녁에 뭐 먹고 뭐 밀가루는 일주일에 한 번만 먹고 이런 거 어머니들 생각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한 사람의 설교가가 그런 어떤 자기 플랜을 가지고 해나가는 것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영양분을 공급받는 것이지, 결국 사람이 살찌고 키 크는 건 어디서 하냐면 늘 먹는 엄마 밥에서부터 살이 찐다는 거죠. 가끔 외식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부흥회 하듯이 뭐 일주일에 한두 편 정도 다른 사람 설교 들어보는 건 뭐 어때요? 은혜 받을 수도 있죠. 저는 그건 나쁜 건 아니라 생각하는데, 그게 체질화가 돼가지고 내가 내 영혼을 맡긴 어떤 목회자가 없이 그냥 막 다니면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 성향을 쫓아가게 돼요. 설교 제목 쭉 찾아보다가 나 오늘 위로받고 싶어. 위로에 대한 설교만 다 듣는 거예요.
위로에 대한 설교.
때로는 맡기도 해야 되거든요. 하나님한테 혼도 나야 되고. 근데 그런 모든 설교들을 다 제하고 내가 좋아하는 설교만 듣게 되면 편향된 크리스찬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
그리고 성도님들이 설교에 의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아까 전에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결국엔 부모님이 주는 밥으로 아이가 살이 찌는 거고 건강해지잖아요. 그런데 어머니가 그 아이에게 밥을 계속해서 주고 그 아이가 건강하게 키우기 위함은 스스로 서기 위함이에요. 아이가 결국에는 스스로 서야 되고 스스로 살아가야 되거든요. 어떻게 보면 말씀도 마찬가지 아닐까. 설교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나중에는 뭐 성장하면 설교가 중요하지 않아, 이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설교를 통해서도 은혜를 받지만 동시에 자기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있는 수준까지 어떻게 보면 스스로 그렇게 신앙이 성장해야 되지 않을까.
저도 근데 인간이라 그런지 설교에서 은혜 많이 받는 사람이 더 예뻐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런 느낌이 있어요.
네, 예. <laughs> 예.
근데 이제 자기 혼자 그냥 은혜를 채굴하고 <laughs> 다니시는 분들보다 그런 분들이 더 예뻐 보일 때가 있어요.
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.
아니에요.